김건희 특검이 출범했다. 특별검사로 지명된 민중기 전 서울중앙지방법원장은 명품백 수수, 공천 개입, 건진법사 의혹 등 열여섯 개 의혹에 대해 수사할 예정이다. 민중기 특별검사는 김건희 씨의 대면 조사 가능성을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이루어지리라 생각한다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다. 윤 전 대통령의 탄핵 후 사저 퇴거와 육삼 대선에서 모습을 드러냈던 김건희 씨, 크게 이상이 있어 보이지는 않았는데 특검 출범 후 갑작스런 입원 소식이 전해지자 페이크 입원이 아니냐는 의구심을 자아내기도 했다. 그러나 극심한 우울증으로 인해 입원 치료가 불가피한 상황이라는 보도가 나왔고 정치권 일각에서는 성형 후유증을 치료하기 위한 것이라는 주장도 나오고 있다. 이 와중에 건진법사로부터 전달받은 것으로 의심되는 샤넬백 두 개를 다른 샤넬백과 신발로 교환한 정황이 드러났다. 또 비화폰으로 민정수석과 통화한 것은 물론이고 지난 사 년간 못 잡은 주가 조작 정황을 재수사 한 달 만에 확보했다는 소식까지 전해지고 있다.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 멀쩡하던 사람도 아프고 싶게 만드는 상황이긴 하다. 속이 훤히 들여다보이는 김건희 씨. 검찰이 삼 차 소환 통보를 하자마자 바로 병원에 입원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. 검찰 수사에는 응할 이유가 없지만 특검 수사는 피하지 않겠다고 큰소리치던 김건희 씨. 특검도 출범했으니 병원에서 수사받을 준비 단단히 하고 나오시죠.